자, 방금 이제 라이브 방송이 끝났잖아요. 그리고 올라온 업데이트 내용들을 보시면은 일단 2월 업데이트 라이브 쿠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이거는 다음 주까지, 다음 주 점검 전까지 쿠폰함에 이제 다시 등록하시면 될 것 같고, 그 다음에 1주차 아이온 뉴스. 일단은 이게 약간 요약본 같은 건데, 첫 번째 주신강림 루미엘. 능력치는 없지만 화려한 외형을 가진 주신 변신을 획득할 수 있는 주신강림 정식 콘텐츠 업데이트 되었습니다. 저번에는 뽑기였잖아요. 이거 명화를 완성을 하면은 마법상세 10, 주신의 목걸이, 반지, 왕관, 귀걸이, 명화 수집하는 과정에 성물, 이거를 아마 까는 것 같던데 아까 보니까 주신사도, 그리고 번성 내일 되는 거죠. 비행 전용 스킬, 공극 류모, 북두 칠사성점, 북두 백열권, 번신의 축복, 비행 상태일 때 사거리 2m 증가, 그리고 마도성, 치유성, 빙하강타, 병력, 하향, 그리고 내일 판매되는 강화석 패키지 85에서 95, 95에서 105, 110, 이벤트 115. 그리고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고, 요번 주 주말이 설 연휴잖아요. 그래서 금요일날 열렸던 누잔타가 목요일날, 그리고 토요일날 열리던 용계 요새전이랑 지하군주가 월요일로 12일 설 기념 특별 선물. 이거는 설 연휴를 보다 알차게 보낼 수 있도록 선물을 준비했습니다. 매일매일 푸른 용이 주는 선물, 강화석이랑 왕관인 것 같네요. 그리고 인던 공략 혜택. 다음 주는 스페셜하게 준비한 특별 소식을 찾아뵙겠습니다. 그 다음에 아까 그 강화석 대바의 강화 패키지. 일단 7일부터 거의 한 달간 2000큐나 5만원 정도 되죠. 거의 2000큐나에 강화석 선택상자 7개 플러스 115 강화석 보너스 티켓 1개 모두 획득할 수 있습니다. 여기에는 이 강화석 선택상자에서 85에서 95 5개, 혹은 95에서 105 2개, 혹은 110 강화석 한 개. 그리고 이 티켓 2000 큐나짜리를 거의 그거네. 5개. 10만 큐나. 10만 큐나면은 20만원이 조금 넘으면 115 강화석 상자가 1개. 개봉 시 강화석 3개 획득 가능. 거의 20만원 좀 넘게 쓰면 한 22만원? 저번 거보단 조금 더 싼 거 같은데 아닌가? 비싸졌나? 근데 85랑 95를 선택을 많이 할 수 있어서 괜찮은 것 같아. 저번에는 이게 아니었어요. 90 이상부터였으니까. 근데 그때는 1500에 110 강화석 5개. 지금 2000에 7개. 500에 2개가 더 생겨. 115 강화석은 3개. 그리고 대발을 위한 특별 이벤트. 아, 티켓 하나. 그러면은 4개만 사고 이거 하나를 통해서 계정당 1회 8,000에 한 번을 쓸 수 있네요. 그리고 110 강화석 50 큐나. 이렇게. 근데 강화는 조금 해야 돼서 몇 개는 사야 될 것 같아요. 강화석 패키지. 마석은 안 하고 있고. 푸른용의 선물 이벤트. 매일매일 행운. 아까 그 얘기했던 게 주요 보상 매일매일 왕관. 잠깐만, 매일매일 왕관 5개인가? 템푸스, 파드마샤. 1, 1회 보스를 처치하면 추가 보상 획득 가능. 추가 보상이 뭐지? 일단은 왕관. 근데 이게 매일인지 아니면 한 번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이게 매일매일 행운의 선물이니까 매일 주는 거 아닌가? 총 거의 7일 동안 35개. 한번 보죠. 아, 아니구나. 아니었어, 아니었어. 매일 주는 게 아니었어. 틀렸어. 여기 보시면은 이거를 획득할 수가 있고, 이거는 던전 추가 보상. 이벤트 기간 동안 접속 시 매일 1회 설문이 도착합니다. 설문은 계정당 1회 수령이 가능하며 수령 후 아이템 이동이 불가합니다. 처음에 주화. 일단 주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7개인데 왕관 5개밖에 못하네요. 공성병기, 엘터, 백식강화서, 샤드 접속만 하면 주는 거고 왕관 5개밖에 못 얻네요. 그리고 새 레기온 꾸러미? 아, 레기온 꾸러미는 저거네. 그 생산증표. 생산증표. 특별한 건 없는 것 같습니다. 모로스 꾸러미, 기억조각, 인던, 템포스, 행정관. 행정관 먹으려면 템포스를 잡아야 되고, 아, 파티 루팅, 파드마샤. 행정관 먹으려면은 파드마샤랑 규탄의 벽, 템포스. 아, 다 주네, 저거는. 하루 5개인 줄 알고 좋아했었는데 아니었어요. 그리고 업데이트. 2월 7일 업데이트 안내. 번성 일부 스킬, 아까 그 봤던 거, 신규 스킬, 비행에서 쓸 수 있는 거, 마도 성취성 너프, 단절의 결계 스킬 보호 효과 해제 스킬로 제거되지 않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그리고 요새전이 월요일날 바뀌었고, 잔트라 누잔타가 목요일로 이번 주만, 그리고 주신의 강림 컨텐츠가 추가가 됐고, 루미엘 명화, 그 다음에 퀘스트 하나 추가, 이동시 지연 현상이 발생하면 키나가 중복 차감되는 현상을 수정했습니다. 아, 이게 그거구나. 정각렉 때. 무법지대 소환. 일단은 이번 주는 이게 끝이네요. 이번 주는 이게 끝이고, 3월에 함대장 나오고, 티아크가 없어지고, 새로운 격전지 나오고, 일단 2월 7일 업데이트는 여기서 끝.